이거 나쁘지 않으려나? 아칼리 나오면. 오! 버프 시계.
시간이 소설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
뒤졌다 니네는. 이 시계가 요번에 바뀌었어요. 기절 시간 감소 데미지 버프. 50 질리언 해야 되나? 일단 6레벨 베이스 reroll이거든. 무조건 질리언이랑 바드는 한 세트. 와! 아칼리 버프돼서 개사기인데. 나도 아칼리 노리긴 했거든?
그러시오.
오. 잡겠다 이건. 오, 시계. 해위.
네, 바나나 맞아요. <laughs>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
천천히 가죠. 이제 피관리 될 것 같은데. 데미지가 세긴 해, 시계가. 존나 세구만.
당신 이미 보았지. 고통스런 최후더군.
야, 이건 아니지. 가자, 그래.
도움을 드릴게요.
이거 그냥 업을 밀자. 그죠? 8레벨에 보호술사 마구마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빌드업으로 쓰고 끝까지 가는 친구인데 우리 시계는 끝까지 가지만 8롤 쳐가지고 좀 value 올려주는 식으로
서두르시오.
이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야, 어차피 프리즘 연애니까 모물롱 먹고 중단 마인드. 아니면 진짜 힘들긴 해. 까시갑옷 써야 돼서. 야, 까갑 쓰는 것까지 오케이. 근데 갑옷이 여기서 하나 더 뜨면 진짜 망해. 뭔 말인지 알죠? 까갑이 여기서 하나 더 뜬다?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까갑에 가골까지는 오케이야, 방템. 근데 여기서 까갑이 하나 더 뜬다? 이거 좀 빡이에요. 음전자 좋아. 아, 여기서. 에라 씨발 모르겠다. 오하염 진짜 쓰기 싫다, 그죠? 아이고, 저 소중한 궁을 여기다 박았으면 이겼는데. 에, 이거 먹기로 했잖아. 이거 아니면 답 없다고 판단했어. 다 바꿔. 루전추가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생선 대가리도 맛있겠다. 만화잔에 있어야 돼. 아, 존냐냐 루덴이냐인데? 카르마 쓰면 되고. 생때 바로 싸면 돼. 짬통에 템 넣고. 카르마 저거 좋아, 템도, 그죠? 일단 세, 일단 세. 뿅. 루덴 시계가 진짜 개사기예요. 진짜 특수부위 <laughs> 전문점이라고? 틀린 말은 아닌데.
모습을
존냐의 생선 대가리에 외투해서 앞배치해서 삼성 질리언 분열쇼까지 때려? 노탱 팔협지 노탱 다시 보기 없음으로 그냥 세니까요. 아, 이거 모르겠네. 이거 어렵네 좀. 존냐면 궁 한 번은 쓰냐? 그건 팔협지의 장난이거든 일단. 아, 추팔이라 방어력 센 거 보소.
서두르시오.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화염지맨. 띠 새끼야! 얘가 메인이긴 한데. 3분할. 제발. 띠 새끼야! 제발! 여기다가! <laughs> 83분할 질리언 존나 맛있네. 아, 패는 거 맛있었고.
놀라워.
돈. 방한 장갑도 버프 먹었어요. 럼블 지금 나쁘지 않아. 막각 해주는 거. 이게 추파에 쌓인다고. 그죠? 봉 까비. 여기 두 방. 이 미친 존냐거든. 왜 두 존냐? 까비. 세카이? 태양 좋다. 방어 아이템이 안 나왔는데, 그죠? 축구를 바뀐 걸 가자고? 하, 그거 사기가 좀 애매한데. 대파 그냥 대파지면? 그냥 13초마다 그냥 최대 체력 40% 싸게. 이건 이긴 듯? 얘가 지금 방마저가 미쳤어요. 요새보다 더 높아. 그냥 월석할까요, 이거는? 담백하게. 아니, 왜냐면은 성배보다 데미지 같은 메커니즘보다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오, 상금 모방 좋은데.
서두르시오.
됐어. 응? 지평선 왔는데 지평선에 3파자 켄치? 지평선 써야 되고 갑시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이성적으로죠. 이러면 존냐 싸기가 생겼는데? 이러면 존냐 싸기가 생겼지. 어? 그건 삼성이다. 리스크가 있긴 해 확실히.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외투 나서스 좋으니까. 야, 외투에 외투를. 아, 외투는 왜 두 번씩 못 입어? 왜 겨울 신사는 안 되는 거야? 일단 진현 사성 느낌 한번 봅시다. 아, 데미지 세긴 한데. 이렇게 다 돌리자. 섬뜩이 활쟁패. 씨발. 화염은 좋았겠다 그냥. 제라스 주술. 잠깐만!
고통스런
나 사성 질리언이야. 아니, 쟤는 그외는 삼성 찍지 칼리스타를 삼성 찍어버리네. 그죠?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자개개발톱 이번에 체력 200이 플러스가 돼가지고 자객하자. 넌 짬통이고. 칼리가 수은 먹었다고? 수은 찬수은 아닌데? 이 14초야. 탐켄치 궁을 피한다? 요 정도? 이 지금 내 앞라인을 왜 못 뚫냐면 존냐가 있고 이 외투가 존나 많아서 못 뚫는 거예요. 팔협지 앞라인이 안 뚫리는 이유가 있어.
핫! 질리언 4성 데미지 또라이야. 추팔이라. 그니까 추팔이라 버티거든. 그리고 탐켄치가 이 추팔을 많이 쌓게 해줘. 데미지가 세가지고.
그걸 속네.
난 마법처럼 격렬하지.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라칸 볼까요? 보고 싶지 않을 듯?
마법처럼 격렬하지.
졸라 잘 나와. 아, 나서스 보고 싶은데. 그래. 하나만 보고 싶지 않아. 나 전차인데? 나 전차인데.
난 마법처럼 격렬하지.
가자 이거 그대로. 좋을 것 같은데. 가자.
마법처럼 미치는 보여주지.
이화영 가겠습니다. 싹 그냥 씨. <laughs> 뭐하노? 근데 3분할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야, 3분할 좀 빡이긴 해. 이게 3분할이라 좋을 수도 있는데 안 좋을 수도 있어서. 궁만 쓰면 좋거든요, 3분할하고. 체력 흡수량이 워낙 많아서. 형변 안 들어간 스쿼드. 아까는. 지금 들어간 스쿼드. 딱 그냥 씨. 데미지는 생각보다 약하네. 딱 그냥 씨. 깔끔한데요? 84성 질리언이랑 나삼까지 깔끔했죠?
아, 당선. 제발. 지리는 거. 하다가 지려도 좋다. 그 정도 시너지. 씨발, 써내칠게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게 죽음이란 건가?
하... 이게 워익 reroll을 하는 것도 너무 리스크 있고 분조장 없으면 진짜로 아이템 속성밖에 없는데? 그 성장형 아이템? 올라프 빈집 아니야. 패가. 오. 오, 좋아.
먹을 걸 내놔라.
제발 성장형. 뭐 없나? 황캐. 황캐, 황캐. 오, 이 새끼는 섬뜩한 힘 하나 먹으면 10섬뜩인데? 어떻게 이기죠? 꿀벌. 아, 이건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날 위해. 뭐 한번 합시다. 이거 답 없네요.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망각의 시간이다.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힘이 솟구치는
망각의 시간이다.
카시에다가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도일체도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너무 긴장하셨죠? 릴렉스.
이거 아니야? OS나 처먹자. 이건 뭐 2류 워익도 아니고 3류 4류네. 정확해. 거기에 조련사에서 3류 4류니까 어느 정도 밑바닥인지 알겠지.
분조장 나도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너무 긴장하셨다. 릴렉스.
<laughs> 이걸로 정했다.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새 시즌 PBE가 열렸는데 안 하는 거냐고?
나에게 죽음이란 건가?
PBE가 열렸어? 진짜 참수형에 처하고 싶다, 그죠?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laughs> 어떻게 딱 필요한 템이 있을까, 그죠? 야, 지금 이기면 안 되냐? 내가 너 한 번만 이기면 안 되냐? 아직 7골 아니잖아. 이 새끼 자재기랑 제주합기는 왜 이렇게 많아? 거강 가자 그냥. <laughs> 사익은 아니야. <laughs> 거강 갑시다. 사익은 진짜 안 된다.
맛있어. 망각의 시간이다.
씨발. 남은 꿈의 시너지 하고 있는데 서리 2개 쳐먹고 시공간 2개 쳐먹어서 7서리 6시공간 하고 있는데 팔협지 기껏 한다는 거 7선봉 8선봉도 없는데, 그죠? 이사냥. <laughs> 지금이라도 내가 너 한 번만 이기자. 아 씨발 그것도 안 돼? 씨발 섬뜩한 힘 3개 쳐먹은 새끼는 초밥순이도 운 좋아서 브라이어까지 쳐먹었어? 가자. 지멘 갑시다. 이러면 다르냐고? 안 달라. 아 연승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지맨이 삭제된 흠락 갖다 줘도 이건 못 살린다. 정확해. 씨발, 이걸 바로 줘? 나 이거 하고 그냥 돌리자. 답 없다. 이거 하자. 됐네요 그냥. 벤시나 가자. 불쌍해서 오늘 다 준다 그죠? 이벤트 한다 이벤트. 벤시도 줘, 태양도 바로 줘, 지맨도. 이거는 진짜 사람 새끼가 이렇게 불쌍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투척해주네 바로. 1태양은 말이 안 되거든 그죠? 벤시까지 왔네요 결국에는. 흑수저로 태어나서 결국에는 어떻게 벤시도 뽑았어. 또 선택 죽었어? 진짜 한 턴만 못했으면 무조건 1등인데.
어디 껌 좀 씹으면서 놀아보려 했는데 내 몸이 보이지.
템은 또 잘 나오네. 수맹에 이온 수맹. 이온이 더 필요한 게 지평선 데미지가 아마 등 긁어주는 효자손보다 더 셀 거야. 13은 13 되기 전에 준 거고, 13 찍고 버그로 죽었으면 8편 대비 도내하면서 오그람 하소연 했겠지. 딜은 보충됐다. 지평선 탕캐치. 아, 13이 안 됐을 거야. 째다가 뒤졌을 거야. 시간 있는데. <laughs> 이성도인이었으면 썰렸겠다 김치.
망각의 시간이다. 마법이 흐르면 강해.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탐은 뜨겠지 안 쓰면. 이 벌레 덱은 다 찍어야 돼. 왠진 모르겠는데 엄밀어도 약하고 다 찍어도 약한데, 그래서 다 찍고 엄밀어야 돼. 말도 안 되죠 진짜로. 그냥 말이 안 돼. 헛소리가 나올 정도로 상황이 좋아야 된다. 갈리오의 의리 테스트 합격. 어렵지. 어차피 켄치 안 나오니까. 야, 운 좋게 그앤만 싹싹. 개똥 그앤한테 그냥 싹 빨리는 거 봐. <laughs> 강심순 그앤보다 딜을 못 넣었어요. 이거 먹고 다 찍자.
눈보라가 오고 있어.
제발 불치야.
슈발. 아, 불자 떴어야지. 딱 그냥 사성 하나 보고 요번에 슈퍼 솔저로 한번 생존하는데. 그래서 딜라인이 안 멈추는 게 나아. 앞라인이 그냥 맞아서 말아채우고. 호!
사소한 순간들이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
1등 되나? 벤시조, 지평선조 딜 딸린다 그래서 그죠? 이거! 까비. 옛날부터 수호자 손목인데 675 잘 쓴다고. <laughs> 탱신호 잘 써요. 좋아하고. 야, 어떻게 안 되냐? 이온파는 될지도? 탱커 충분하고요. 딜로가 갑자기 충분해졌어. <laughs> 뭐하노? <laughs> 아, 지면 이성이었는데. 오, 오케이 하자. 지륵 하나 한번 그냥 세게 해주자. 더 이상 이 템에서 더 세질 게 없어. <laughs> 사시공 구설이가 온다. 팔협지 명화진 따로. 감당 되나? 은빛소라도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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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설이 다이애나 컷. 구설이 4시공 아니십니까? 어? 아니 초월체 소문했어. 탑이라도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돈 모아서? 다음 주술이 남아있으니까 그죠? 일단 피오로 잡았어. 일단 피오로 잡았어. 일단 피오로 잡았어. 거기까지라는데. 팔의 한수 이건데?
이래도 내 마법이 사악해?
이게 맞나? 조준경이.
그웬 타겟팅 되나? 타겟팅 했고. 씨발 이 새끼 템이 너무 좋아. 그웬년 등은 긁고 있는데. 커트. 다음 피오라. 커트. 다음 모르가나. 모르가나 잡아넘겨. <gasps> 이걸 1등에 팔협지 뭐야? 왜 세? 뭐야 이거? 기대도 안 했는데 진짜로. 지평선 켄치가 <laughs> 2탄 콜랩으로 7벌꿀도 이기고 6달콤 지금 풀밸류도 이기고. 이거는 진짜 조련사 골렘 저 땅으로 먹고 오케이 1등 했노? 그니까.